KTrendy News KTN.
한국경제신문 김형규 기자입니다. 노동시장 양극화 이중구조 관련해서 비공개 회의에서 좀 구체적으로 어떤 대책이 있었는지 혹시 노동시장 유연화 관련된 논의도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이미 알고 있었던 그 하청의 재하청 문제에서 발생했던 고 김용현 노동자의 문제라던가 이제 이런 일이 왜 발생하는지 그리고 임금 격차 문제는 얼마나 되는지 이런 보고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말씀하신 노동 유연화라는 개념은 이미 굉장히 유연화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네, IMF 외환위기와 그리고 모기 사태 이후에 우리나라에서 비정규직이라는 용어가 IMF가 처음 등장했고 그걸 가리키는 게 유연화라는 개념 아닙니까? 그러니까 노동 유연화라는 개념은 오늘의 그 토론 주제와는 좀 반대 개념인 것 같아서 물어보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같은 노동을 하더라도 다른 대우를 받는, 이 대우는 임금을 포함한 다양한 것들이겠죠. 그런 것들에 있어서 같은 노동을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이런 격차 혹은 차별을 줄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입법적인 노력도 필요하겠고 정책적 노력도 필요하겠고 그리고 사회 인식의 변화도 필요하다라는 다양한 논의들이 오갔습니다. 네.
아, 네, 저 프레시안 박정현입니다. 이어서 말씀드리면 그럼 동일노동 동일임금이라는 가치를 좀 법제화하려는 논의로 이해하면 될지 궁금하고, 하나는 대통령께서 스토킹 살인 사건 언급하면서 제도 보완을 지시하셨는데 구체적인 보완 내용이나 방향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동일노동 동일임금이라는 용어는 남녀 성평등과 관련된 그 법 조항에만 들어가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이게 일반 노동법이라던가 다른 법 계열 안에 들어가 있지 않은 걸로 저 현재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용어 자체가 지금 오늘 나눈 개념에 대한 아주 오래된 표현인 거는 알겠으나 여러 가지 아까 제가 다르게 표현한 이유는 같은 일을 하면서 다른 대우를 받는 것에는 임금을 포함한 다양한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표현을 했고요. 지금 말씀하신 동일노동 동일임금이란 표현은 성평등 문제에 관해서 이제 특화된 법안에 들어가 있는 법적 표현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른 질문, 네.
네, 조선비즈 이슬기 기자입니다. 대변인, 그 비정규직 하청 문제 관련해서요. 대통령께서 그 국무회의에서 얼마 전에 공사 현장인 그 하청 문제 심각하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서 한번 가봐야겠다라고 하셨던 것 기억하는데 오늘 회의에서 현장 방문 관련한 이야기 조금 더 좀 깊이 있게 하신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러나 조금 다른 문제입니다. 그 하청의 재하청 문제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산업재해적인 면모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죠. 같은 동일한 사고가 산업재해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은 혹은 안전에 대한 비용을 절감해서 그로 인한 어떤 효과를 보려고 했던 기업의 일종의 방만한 운영 내지는 조금은 부지런하지 않음이 생명을 앗아가는 것이 아니냐라는 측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지금 말한 노동 양극화의 어떤 일부가 될 수는 있겠지만 오늘 이 부분을 전반적으로 얘기한 건 아니고요. 이거는 이제 산업 안전의 문제인 거죠. 그래서 가시기로 했던 문제도 지난번에 SPC를 방문했던 이유도 같은 노동 현장에서 비슷한 방식의 끼임 사고 같은 것들이 계속 발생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가셨던 것처럼 이 일과 그 일은 좀 별개의 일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아까 그 질문을 또 하지 않으셨나요? 그 스토킹 범죄에 대해서 질문하셨었죠? 아까 박정현 기자가 질문하셨죠? 그 문제에 대해서는 오늘은 거기에 대한 언급만 있었고 집중 토론은 이 노동 문제로 진행됐습니다. 네. 다른 질문 또 있으실까요? 네, 먼저 여기 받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매일노동뉴스 연윤정 기자입니다. 오늘 이제 노동시장 이중구조 문제를 오늘 수보위에서 좀 논의하시게 된 특별한 그 취지가 좀 궁금하고 또 오늘 논의하신 내용을 가지고선 후속적인 좀 대책을 논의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제 비상경제점검 그 TFA에서도 노동시장 이중구조 해소 및 안전한 노동환경 조성에 관한 이 양극화 문제에 대한 논의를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것과 또 어떤 연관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일단은 저희가 수보회의, 대수보회의 같은 경우는 주제를 미리 정하고 살펴봐야 될 사항들을 좀 찾아보는, 그러니까 현안의 흐름과 꼭 같이 간다기보다 저희 정책적인 그리고 공약으로 여러 번 말씀하셨던 사항에 대한 점검들, 그 공약으로 얘기했던 부분들과 그리고 오랫동안 대통령의 그런 철학으로 가져왔던 것들을 실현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개혁 과제 내지는 혹은 오래된 그런 구태들을 고치는 과정에서 필요한 아이디어를 모으는 과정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 관심사가 이제 노동시장의 양극화 문제도 있으셨고, 그리고 한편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산업에 있어서의 죽음의 문제, 이 죽음의 문제가 왜 극복되지 않는가와 이 부분이 연결되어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궁금증이 있으셔서 이 부분에 대한 점검을 한번 해보신 거죠. 이를테면 고 김용균 안타까운 죽음이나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하청 재하청 구조와 연결되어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그런 늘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점검이 이루어진 겁니다. 후속 조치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에 좀 녹아 있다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이를테면 입법적인 노력으로 이 부분을 어떻게 할 수 있을지, 그건 이제 아마도 이제 국회에서 해야 될 노력이겠지만 저희도 이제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면서 이걸 정책적으로 어떤 식으로 제안해서 혹시 좀 낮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 오늘은 전반적인 일종의 그 발제 개념으로 서로 얘기를 주고받아서 다음부터는 다음 회의가 이어진다면 정책적으로 어떤 식의 제안이 있을 수 있는지, 그리고 법률적으로 어떤 식으로 개정안이 나올 수 있을지에 대한 논의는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김경록 기자 먼저 아까 손 드셔가지고요.
네, 대변인님, 뉴시스 김경록입니다. 오늘 회의랑 꼭 관련이 있지는 않은데요. 내일이 8월 1일이라서 내일부터 청와대가 보안 점검 등을 이유로 관람이 중단됩니다. 지금 청와대 복귀 작업은 어느 단위에서 맡아서 추진되고 있는지, 그리고 8월 이후에 청와대 복귀는 좀 어떤 절차를 거쳐서 이루어질지 질문드립니다.
네, 그건 제가 정확하게 좀 알아봐서 취재해서 제가 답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이제 내일부터 관람이 안 되게 되니까 질문들이 이어지지 않을까 저도 예측이 돼서 그 관련된 것들은 제가 좀 질문을 하고 답을 받아서 제가 정확하게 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YTN 홍민기입니다. 대통령께서 정책 논의가 대부분 공개됐으면 한다고 말씀하셨다는데 그러면 대수보 회의도 추후 국무회의처럼 공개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네, 대통령의 제안이셨습니다. 대통령께서는 거의 모든 회의들은 다 공개하는 게 <laughs> 저희가 이제 첫 번째 공개잖아요. 이 브리핑 공개처럼 이렇게 어떤 국민의 알 권리와 그리고 투명성을 위해서는 다 공개하면 어떨까라고 제안을 하셨습니다. 네, 지금 방송되고 있어서 참모진들의 반응은 굳이 전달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다른 질문 또 있으실까요? 네.
네, <clears throat> 오마이뉴스의 김경련 기자인데요. 대통령께서 오늘 에너지 고속도로는 수도권 중심이 꼭 아니다, 서울로 꼭 가는 길을 잘 뚫는 게 아니다, 이런 취지로 말씀하셨는데요. 그럼 전력 수요가 많은 반도체 공장 같은 것들을 지방에 이전 혹은 신설, 증설 이렇게 해야지 그것이 가능할 것 같은데 그와 같은 논의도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말이 나온 이유도 그 AI와 관련해서 AI에 굉장히 많은 전력 수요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AI 혁명과 함께 에너지 전환 가속화라는 게 매우 필요하다라고 약간 이게 선후 관계로 얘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라기보다 AI 산업이 좀 더 주력으로, 그리고 한편으로 지방 분권화 시대에 훨씬 더 많은 어떤 힘들을 지방으로 나눠가면서 AI 시장이 더 커지게 된다면 거기에 따른 전력 수요에 맞춰서 에너지 고속도로를 그래서 그렇게 좀 더 수도권 중심이 아닌 그런 전국 전 국토의 균형 발전과 함께 생각해야 된다는 말씀이셔서 네, AI와 함께 좀 연동해서 생각해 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네, 저는 질문 받고요. 5시에 정책실장님 브리핑 이어집니다. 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K트렌디 뉴스에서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